아, 거의 매일 온다고 하시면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매일 와요?
예, 매일.
멧돼지 피해를 어느 정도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네.
야산 인근 접하는 밭은 거의 활용을 못한다 생각하면 돼요. 그게 멧돼지가 다 파놓은 거라고. 작물을 무엇을 피해를 적게 최대한 방어를 해갖고 농사를 지려고 지금 철책선이라도 이렇게 해놨는데 저 무용지물이죠 거의.
이 레이더 센서가 멧돼지를 탐지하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고 후방 150m에 있는 LED 조명이 불이 켜지고 확성기에서 호랑이 소리가 나서 멧돼지를 퇴치시키는 시스템입니다.
지금은 생각외로 효과음도 좋고 괜찮네요. 일단 한번 차후에 결과를 한번 자세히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설치 전에는 거의 매일 멧돼지의 침입 흔적이 발견되곤 했는데 이지워치 설치 이후에는 전혀 침입 흔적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효과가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멧돼지 퇴치도 이지워치!